음, 어, 냉옥으로 갑시다. 냉알, 냉옥, 냉옥. 냉옥의 폭력성. 거의 이 정도 사이코패스 아닌가? 다 죽여 그냥. 아! 너는 부주의해 있어 임마. 뜩뿍티비. 음, 캠페인은 근데 요번에 근데 좀 짧다길래 그런 걸로 약간 그 약간 얘기가 나오는데 그 뭐 다회차니까 좀 인정해주는 분위기 같기도 하고 맞죠? 멀티 엔딩이니까 다회차를 약간 하잖아. 그러니까 네 시간짜리라도 계속 이제 뭐 이렇게 여러 번 굴릴 수 있게 약간 그렇게 만드는 약간 그런 시스템인가 봐요. 음, 갑시다. 어, 잠깐만. 아까 이거 어, 서커스 이거 된 건가? 수집? 이게 그러니까 뭔가 있는데 수집을 못한 것 같아 확실히. 그쵸? 어, 뭔가 못한 것 같아요. 음, 다음에 한번 다시 해봅시다. 제, 제대로. 어, 실루엣, 어, 실루엣 있었어? 아, 진짜? 아, 아, 있네요. 테이프, 헤드셋, 뭐 무슨 종이 같은 거. 예, 그런 거 아니에요? 어, 그렇네요. 일단 그냥 갑시다. 일단 오늘은 이 회차 할 때 한번 자, 집, 그 집중적으로 해볼게요. 한번 이 회차 할 때. 음, 오케이 오케이. 어, 그러니까 그런가 맞아요.
육십일 년도에 장벽이 세워지자 볼코프는 러시아 패거리를 이끌고 동베를린에 진출했어.
놈은 유럽과 아메리카 일대에 있는 카르텔하고 연줄이 있지.
무력화하면 페르세우스와 전 세계 연합조직을 약화시킬 수 있다. 놈은 월척이야.
그리고 얘는 피라미지. 프란츠 크라우스. 엠아이식스 조사에 따르면 볼코프의 정보원이야. 내일 밤 볼코프와 접선할 계획이더군.
우반을 타고 동베를린에 침투한다. 벽 반대편의 폐승강장을 활용하면 돼. 거기서 도시로 진입하는 크라우스를 추적한다. 볼코프가 나타나면 죽이거나 생포해.
죽이거나 생포하라. 어, 그런가 봐요. 그리고 얘가 루트가 이제 죽이는 거랑 약간 그게 다 갈리나봐. 살리, 생존이랑 살리거나 죽이거나 그런 게 있나봐요. 가봅시다.
장벽을 통과해서 동베를린에 들어왔다.
벽 안의 벽돌.
준비해.
어, 사람들.
Warum so traurig? Du bist schwanger. Das sind tolle Neuigkeiten.
팔십 년대 지하철.
애들러, 뒷차는 깨끗해요. 아무도 없어요.
Nicht weiter auf deine Seite. Nur noch
어, 필라? 어디? 어디 간 거야, 필라?
Einrichten Sie es fertig aus.
와, 옷 잘 입었다.
아, 의자 F. 아, 야, 그렇네. 필라네, 필라.
속도가 느려지자마자 나랑 같이 점프한다.
속도가 느려지자마자.
박, 라자르, 다음 역에서 내려.
알겠습니다, 애들러님.
멜과 난 크라우스를 쫓는다. 좋아. 속도가 느려진다. 시작하지.
좋아, 가봅시다.
좋아! 시작한다!
어! 아, 내가 더 아파 보여, 근데. 아프긴 하겠는데?
조심해. 동독 애들이 폐승강장 쪽도 순찰 돌고 있으니까.
좋아요. 어, 일구일일.
전방에 경비다. 기차를 이용해 빠져나간다.
와, 분위기 봐요.
플랫폼에 경비.
자, 플랫폼의 경비. 조심.
조용히 처리해.
조용히 처리해.
조심해.
좋아요. 인질방패. 좋았죠? 끝내기. 끝내버리고요. 자, 고기방패, 고기방패죠? 총 좀 먹을게요, 총 좀. 좋아, 좋아. 일단은 총 챙기고.
서둘러. 이쪽이다.
서둘러, 서둘러. 올라갈게요. 와, 그래픽이 진짜.
징징.
무슨 일이야?
지하철에서 일하고 있죠. 신분증 있으니까 보여드릴게.
당신들 뭐야? 거긴 출입금지야. 당장 엎드려!
아, 잠깐 잠깐.
어어.
진정들 하시죠. 내가 다 설명. 지금이야.
죽여버리고요. 그렇죠? 나이스.
잘했어. 얼른 정리하자.
잘했어. 정리, 정리. 아, 정리, 정리. 좋아. 나도 정리. 아, 그렇죠? 여기다 놓고요. 약간 스파이네, 요거는. 맞죠? 내려놓기. C. 스파이네요, 스파이. 첩보, 첩보.
크라우스가 이제 곧 검문소에 도착할 거야. 옥상으로 이동하자.
이동하자. 저장 중.
박, 라자, 지금 거의 도착했다.
알겠습니다.
어, 그러니까요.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서둘러, 이쪽에.
열어두고요.
거기 탐정도 조심해.
어, 아, 불빛 비치면 안 되나봐요. 어, 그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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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내려가고, 몰래, 몰래. 와, 도시 봐봐요. 그래픽 봐봐.
경비 철저하고 인정해줘야겠어.
진짜 근데 철저하다, 진짜 경비.
검문소 잘 감시해. 크라우스가 언제 여기 올지 몰라.
아, 알겠습니다.
카메라 꺼내서 크라우스 확인해.
아, 그래요? 콜드스러워요? 카메라 꺼내고.
제기, 왜 이렇게 경비가 심한 거야? 크라우스가 검문에 걸리면 볼코프를 못 만날지도 몰라. 생긴 게 완전히 다른데.
아, 주마서.
검문소 근처 저 서류 가방 든 놈. 맞아? 아니.
아, 이놈 아니야? 아, 여기, 여기, 여기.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laughs>
좋았어.
좋았어.
이놈이다.
이놈의 콜드.
글쎄.
어, 이놈의 크라, 크라우스.
따라와.
오케이. 제가 약간 분위기가.
확인. 크라우스가 장병을 전한다. 그쪽 상황은 어때?
라자르하고 철수 지점에서 대기 중이에요.
알았어.
알았어. 체크포인트 도달.
정보에 따르면 크라우스와 볼코프가 건너편 바에서 만날 거다.
알겠습니다.
안에서 허드슨 연락처를 찾아 파란 우산 가진 여자.
파란 우산 가진 여자.
난 여기서 거리를 감시하지.
가볼게요. 파란 우산 가진 여자. 아, 이런 거구나. 찾을 수 있을까? 어, 얘는 아닌 것 같고, 이쪽도 아닌 것 같고요. 파란 우산을 가진 여자.
벨, 빨리 바로 가.
Was machen Sie so spät noch hier draußen, junge Dame?
Ich bin auf dem Heimweg vom Krankenhaus.
어, 이게, 이게, 그래픽 장난 아니죠. 그래픽 봐봐요.
Warum begleitet Sie denn niemand?
술집으로. 목표 지역이죠. 일단은 한번 둘러볼게요. 여기 여자는 아니고 파란 여자, 파란 우산을 가진 여자.
벨, 파란 우산.
파란 우산. 알겠습니다. 명심하고 있어요. 아, 여기 계신다. 계시네요, 여기. 어? 어, 근데 여자분 맞죠? 어, 좋아. <laughs>
어우야, 이게 얼마만이니? 크라우스는 내 오른쪽 너머에 있어.
도청체 활성. 와, 담배 봐봐.
어서 오세요. 뭘로 드릴까요?
베를리너 바이세로 하죠.
잘 들린다. 이제 볼코프 기다려.
허드슨이 알려준 게 별로 없어. 볼코프를 쫓는다고?
어, 볼코프. 어, 볼코프는 베를린에 얼마나 지낼 것 같나? 저기 있는 정보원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지? 경찰이 사방에 깔렸더군. 저기 있는 정보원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지? 어, 그러니까 간지나죠.
크라우스는 비밀 경찰이었어. 외모는 번지르르 하지만 타고난 킬러지.
아, 그렇네. 약간 느낌이 그렇네요. 아, 비밀 경찰이구나. 경찰이 사방에 깔렸어.
연락책 중 하나가 불씨 검문에 걸렸어. 여기서 두 블럭 떨어진 곳에서 비밀 경찰들이 더 수색하고 있는 거야.
아, 저기 경비가 삼엄하구나.
부탁 하나만 할게. 그 연락책은 고문을 못 버틸 거야. 우리가 구출하거나 입을 막아야 돼.
아, 구출해야 될 것 같은데. 어, 그러니까.
여기 잡혀있어. 고마워.
좋아. 미연시 됐네, 미연시.
나도 모르지. 놈은 유령이니까. 많이 있어봤자 하루쯤?
준비해, 벨. 볼코프가 들어간 것 같다.
그러니까 담거거나 아니면은 뭐 살려주거나 둘 중 하나겠죠?
볼코프는 어딨어? 당신 미행당했어. 일단 돌아가서 우리가 연락할 때까지 기다려. 약속은 다시 잡아야겠군. 꼬리 붙은 건 우리한테 맡겨.
벨, 문제가 생겼다. 경찰 두 놈이 바에 들어갔어.
경찰 왔대요. 경찰 조심.
거기서 나와, 당장!
어, 어떡하냐 이거?
화장실로 가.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시간할게.
화장실. 화장실로. 여기 바로 앞인가봐요.
팀, 계획이 바뀌었다. 크라우스의 아파트 앞에서 만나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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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르기, 오르기.
볼코프를 잡을 단서니까.
어, 오르기. 여기 탈, 여기로 탈출하나봐요. 좋아. 은신! 발각을 피하려면 숨어 있으십시오. 이거 약간 어크랑 똑같죠, 이거는? 아, 알 것 같아요, 어크랑. 어크랑 똑같아서.
Ich wohne gleich oben den Platz da droben.
좋아.
시간이 더 필요하겠는데.
Wir waren auf dem Heimweg.
일단 나 빼고 라자로와 파크랑 만나. 계획은 다시
자물쇠 따기.
Nacht bei meinem
알려주지.
어, 이것도
Freund, wir hatten ein paar zu viel in der Kneipe.
열렸다. 나 어려울 줄 알았는데 쫄았는데 <laughs> 쉽네요.
조심해, 벨. 경찰이 쫙 깔렸어.
어, 경찰 꽉 차렸어. 좋아, 조심. 경찰 쫙 깔렸다. 조심.
Ich tue Ihnen nichts. Ich möchte nur ein paar Fragen stellen.
조용히 처치. 갑자기 어크네요, 그러니까.
Ist er weg? Vielen Dank. Ich bleibe, glaube ich, so lange hier, bis die Stasi weg ist.
좋아, 저장했고요.
현 위치 건너편에 있는 건물에서 만나지.
아, 저쪽으로?
잘 숨어서 이동해.
저쪽으로.
일 더 벌이지 말라고.
잘 숨어서 행동해. 조용히 처, 조용히 처치. 어, 어, 아, 조용히 처치 안 했는데? 아, 권총 쐈는데? 괜찮은 건가? 그러니까 아니야. 어크가 돼버렸어, 저기. 어?
Dann machen wir es auf die harte Tour.
박, 상황은?
아파트 맞은편 상점 아니에요. 크라우스가 방금 들어왔어요. 어디에요?
비밀 경찰이 현장을 이적듯이 수색 중이야.
죽여버리고요.
조심해야 돼. 상황이 나아지면 합류하지. 벨, 당장 파크랑 라자르한테 합류해. 이상.
자물쇠 따기. 아, 이런 식으로. 좋아. 어, 뭐야. 아, 정보원 있네 여기. 좋아, 정보원 구출하고요.
제발 보내줘. 제발.
아! 아, 깜짝이야. 아, 죽어있던 거 아니구나. 자고 있었구나.
난 그런 사람 아니라고.
어, 깜짝이야. 좋아, 대화. 아, 지역 확보하라고? 증거. 증거 하나 얻었고요. 아, 여기 한 명 더 있구나.
사진을 봤어.
아, 먹었어요, 먹었어요.
놈들이 널 찾고 있어.
놈들이 날 찾고 있다. 또 하나 뭐 먹을 거 있나? 봅시다. 타이어 확보하고. 좋아. <laughs> 그냥 뭐 죽이는데 소리를 못 듣네, 애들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근처 케이지비 건물을 감시하고 있었는데 대체 대체 왜 들켰는지 모르겠어.
스파이가 있나 본데?
철저히 주의했는데.
음, 조용히 지내고 있어. 우리 쪽에 연락하도록 하지. 어... 죽입시다.
제발 살려줘.
다 죽여 그냥. 아! 너는 부주의했어 임마. 아, 부주의했어. 그냥 다, 예. 그냥 이 악물고 모른 척 했네. 삼 번? 괜찮아요. 물어보지 않아도 됩니다. 가자, 탈출하자. 어, 그러니까 지옥에서, 나중에 지옥에서 만나서 한다. 좋아요. 좋아요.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어, 다 왔네요. 좋았어.
잘했어.
잘했어.
들키지 않은 것 같군. 따라와.
따라와. 추하기.
동네 사람들 다 깨우지 말고.
예, 알겠습니다. 아, 근데 바바리 코트 멋있다, 이런 거. 옷이 이쁘다, 옷이. 좋아.
간지. 아, 이게 이거 물 비치는 거 봐봐요.
파크는 크라우스 집 맞은편 전자상가에서 대기 중이야. 이 근처 소시지 맛집에서 하나 사다 줄까 했는데 벌써 문 닫았나 봐.
소시지 맞지?
파크는 요 앞에 있어.
어, 이게 확실히 레이 트레이싱 들어가니까 물 그래픽이 비랑
다녀왔어.
좋아.
좀 전에 크라우스 집 앞에 차 한 대가 도착했는데 이 각도에서는... 잠깐.
어, 왜 도청한다?
크라우스가 전화한다.
아, 똑같은 절차는 나도 안다고. 검문소 지나서 아무도 안 따라왔어. 벨, 크라우스 확인해봐. 가방은 안전해. 내가 계속 갖고 있었어. 언제? 어디서?
잠시만요. 확인하래요.
어딘지 알아. 조심하지.
넌 어떻게 생각해?
그러니까 크라우스 조지면 될 것 같은데?
볼코프가 원하는 게 그 가방인 것 같은. 추적 장치를 달지.
아니, 보세요.
따라가면 볼코프가 나오겠지.
여기서 한 명이 크라우스 집에 잠입해야겠어. 크라우스나 아내한테는 절대 들키지 않게 조심하고.
벨이 하겠다는데. 그동안 난 아파트 근처에 불청객 없나 확인할게. 혹시 모르니까.
좋아요.
파크, 여기서 우릴 계속 감시해줘. 되도록 시야 안에 있을게.
열기.
좋아.
아파트 침투. 어, 그러니까 약간 잠입 미션이 어, 어, 어크 같기도 해요. 어, 나 주먹밖에 없네 지금?
경찰이 전부 검문하고 있어. 조심해.
어, 뭐야.
Wirklich? Du bleibst im Krankenhaus.
아, 절로 가야 되는데? 그냥 가도 되나? 어, 좋아. 그냥 조용히 갑시다. 딱 거, 거.
벨, 크라우스가 장부를 작성하고 있었어. 한번 찾아봐. 크라우스나 아내한테 들키면 임무 실패야.
아, 오케이. 아내한테 들키면은 주먹질 안 나가고 일단은. 어, 이분도 아름다우신데? 점프슈트 아니야? 맞죠? 이쁘네요, 옷. 자, 가봅시다.
아내는 필요하면 제압해도 되지만 크라우스는 볼코프한테 가야 돼.
마취총.
이제 크라우스 집에 전화할게. 들어갈 준비해.
좋았어.
잘했어.
잘했어. 목표죠?
이제 서류 가방 찾아봐.
서류 가방, 서류 가방. 아, 받지마, 받지마. 어, 그러니까 또 걸렸네. 다 받지 마요. 어, 좋아. 아, 전화, 전화 받기 전에 그냥 옮기면 되네.
당분간 조용할 거야.
어, 전화 받기 전에 옮기면 되네요. 금방 빠르게. 아, 입구 옆문. 오케이.
입구 연못 못 여는 것 같은데 한번 해볼게요. 받기도 전에 그냥.
에다, 혹시 내 우산 봤어?
아직 올라가지 말고요.
나 이제 나가야 되는데.
아, 그림자
엄마, 나 이불이 없어졌어요.
갔고요. 이제 이제 갔다.
진짜 애가 있었잖아.
아빠, 보고 있어요?
여기 여기 일로 가야 되나봐.
크라우스가 사무실에서 나온다.
아, 여기 A, A, A방. 좋아. 일단 여기 있읍시다.
양치부터 해. 아빠 금방 갈게.
들키면 안 돼.
들키면 안 돼. 일로 안 오겠지 설마? 어! 아, 내려가는 거지? 아, 서류 가방 어딨어?
했는데.
크라우스가 그 방에 들어갈 때마다 시야에서 사라졌어. 살펴봐.
블랙라이트? 저 챙기고요. 어, 소문이 소문이.
시간이 없어. 빨리 가방을 찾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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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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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을게요. 아, 저도 빨리 찾고 있어요. 가방 가방. 시간이 없다.
아빠, 거기 있어요?
아, 조용해 조용해. 여기인 것 같은데 맞죠? 여기 있는 맞는 것 같은데. 여기서 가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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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이네? 가방 어디 있는 거야? 아, 이건가? 아닌데? 여기 방이 아닌가? 어, 있을 만한 곳이 없는데? 그러니까요. 좋아 좋아. 어, 일단 다른 데 한번 가봅시다. 다른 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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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찾아봅시다. 여기. 여기 맞아요? 아까 사무실 맞죠? 아이 방은 아닐 텐데? 음, 아, 아까 오케이. 아까 근데 그게 그런 게 안 떠가지고. 근데 F 같은 게 안, 안 찍혔는데? F 같은 게? 아, 아! 아, 여기구나! 아, 여기, 여기, 여기야. 어, 뭐야?
상호작용하고, 잠시만요. 상호작용하고 뭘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아, 이걸 누르고 뭘 여, 아! 알겠다, 알겠다. 열고, 이걸 여는 거야. 어, 그러니까 뭐 비밀의 문 같은 게 나오는 것 같아. 잠시만요. 돌리고, 아니구요. 음. 능지, <laughs> 에스케이님 어서오세요. 어, 여기도 뭐 있는데? 잠시만요. 누르고, 아, 여기 있다. 아, 오케이. 아! 누르고 눌러야 돼. 와, 숨겨져 있는 거 봐봐. 누르고 눌러야 돼요.
네가 안 보여.
좋았어. 누르고 눌러야 돼요. 아, 여기네요. 와, 찾았다. 찾았네요. 찾았어요, 찾았어. 어, 조, 중요한 것 같아. 돈도 있고요.
벨, 서류 가방 찾았어?
어, 이게, 어, 어, 사진밖에 없다.
알겠어. 빨리 추적기 달고 거기서 나와.
좋아. 빠르게 고. 추적기 달고. 어, 뭐야, 누구 있는데? 누구야? 어!